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별도의 어, 재난지원금을 설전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경기도 일 인당 십만 원부터 부산에서는 어, 백만 원 이상 지원해서 많은 지자체의 어떤 금액보다 훨씬 뛰어난 금액을 지급을 했었죠. 그래서 어, 상대적 박탈감도 느끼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인천시에서 코로나십구 피해 업종에 대해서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을 지원한다는 소식, 반가운 소식입니다. 오늘 그 내용 긴급속보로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인천시에서는 코로나십구 피해 업종 취약계층에 오천칠백억 원을 지원한다는 얘기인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인천시에서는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을 정부 삼 차 지원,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지급한다는 소식입니다. 설 전에 지급한다는 계획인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직접 발표를 했는데요. 인천시가 코로나 감염병 장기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에게 이십 일, 어, 일 인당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을 지원한다는 내용을 발표를 했고, 대상자는 백이만 명입니다. 인천시는 우선 집합금지 또는 집합제한 업종으로 분류돼 피해를 보고 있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정부 지원금과 별도로 시예산 사백오십사억 원을 지원을 하는데요. 집합금지 유지 업종은 백오십만 원, 집합금지 완화 업종은 백만 원, 집합 제한 업종은 오십만 원씩 총 칠만 오천 명의 소상공인에게 지급한다고 합니다. 아울러 취약계층 안전망 강화를 위해 긴급재난지원금 백이십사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관광업체에 백만 원, 어린이집에 규모별로 평균 백십삼만 원의 지원금을 주고 법인 택시 종사자 오십만 원, 전세버스 종사자에게 백만 원의 생활안정자금을 지급합니다. 소상공인의 매출 회복을 돕는 차원에서 인천 이음 카드 캐시백 십 퍼센트 혜택을 올해 말까지 연장해서 천백오십일억 원을 추가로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설 전에 시민에게 지원금 지급이 시작될 수 있도록 집행 가능한 사업부터 신속하게 추진한다고 합니다. 인천시에서, 어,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지급한다는 것 소식은 여러 매스컴에서 지금 동시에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사회적 거리두기 관련 업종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을 별도 지급한다는 소식, 문화예술인, 운수업, 관광업 등 정부 지원 사각지대 업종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지급하고 인천 이음카드 십 퍼센트 캐시백 혜택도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유흥시설 오 종과 집합금지가 유지된 업종은 백오십만 원, 실내 체육시설, 노래방 등 집합금지 완화 업종은 백만 원, 집합 제한 업종은 오십만 원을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각각 지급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인천시에서 설 명절 전까지 특별재난지원금이 지급이 되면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과 합치면 집합금지 업종은 사백오십만 원, 집합금지 완화 업종은 사백만 원, 집합 제한 업종은 이백오십만 원을 토탈 받게 되는 셈입니다. 어쨌든, 어, 지방자치단체에서 앞으로 더 반가운 소식이 많이 들릴 것 같은데요. 삼 일 경제독립티비에서는 정부의 삼 차 지원금과 별도로 지방자치단체별 재난지원금 지급 소식이 업데이트 되는 대로 신속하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매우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는데요. 오늘도 따뜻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